안녕하세요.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오늘도 택배를 보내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택배로 받으시는 분들은 뭐랄까, 이 시운전 영상이나 그런 걸 못 올리니까 이렇게 택배로 발송 여부를 직접 영상으로 보냅니다. 이렇게 제품하고 반도하고 같이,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니까요. 빠르면은 바로 다음날 가고요. 좀 물량이 많던가 아니면 뭐 휴일이 끼는 날은 토요일, 일요일 그렇게 안 갈 때도 있고, 어쩔 때는 금요일날 보내도 토요일날 갈 때가 있고 하니까 좀 기다리시면 금방 갈 겁니다. 그리고 택배를 보냈다는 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주 애용해주세요.